안에 들어서 쉴수 있는 기지를 찾아봐야 되거든. 이건 뭐지? 리프트가 있대. 스 u 리조트 이 좋대. 야, 클레멘타이는 스키를 타본 적이 없어. 아, 치대끼리 먹는 건. 치대끼리 먹어. 열받게 자, 저쪽으로 이동할 것 같아. 아, 어, 이쪽 집으로. 이쪽 집으로 이동을 할것 같아. 잠깐만 또 옆에 볼까? 옆에. 이쪽 산. 어, 기사길 There bridge. And does it look passable? I think so. Good. 이어져 있는 것 같아. 이쪽으로 이렇게 가 가지고 어, 여기도 집이 하나 더 있는데. 작아요. 굉장히 작습니다. We have to cross that bridge. 다리를 건너가지고 저쪽 집으로 가야 될것 같아. 저기 매복해 있을 수도 있어. 여기서 어, 좀비가 적이지만 인간도 적이요. 그러건 전차가 위험을 감수하는 것보단 낫죠. 계획이 뭔데? 그리고 그러니까 제가 낮은 자세로 천천히 다리를 건너서. 반대편은 건너간다 그리고 나머지 팀들이 뒤를 봐준다 크레미타 i 는넌 여기 있어라 아니지 크레미타 u r 항상 선봉에 n d c 야할할있있요요 n e s o u l e e m e n t i n e and Don y o g 다 e 자 네기 뒤에서 봐다고한다 우리 저기 루크랑 한번 떠나보자. 루크 아저씨랑 한번 떠나봅시다. Hey, h uh, 아, 데리고 와서 미안해. Just, just, really 그저 네가 망을 좀봐줬으면해서음 uh -huh. 여전히 예민한 상태이고. 카버 일행한테 쫓겨. 쫓겼... 따기보다는 커버 카버 일행의 커버가 이 집을 어제 발견해왔잖아 음식이지. 음식아니겠어 아니야? 아, 설마 안전? 가죠. 아, 과연 클레멘한테 그런 가족이란 말이... 어, 길지 모르겠네. 클레멘 가족을 다 잃었죠? 보자, 보자, 보자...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야, 클레멘이 기분이 안 좋아 보여? 약간 클레멘이 기분이 안 좋아 보이고... 어, 좀비, 좀비 있다, 좀비 있다, 좀비 처리해야 돼. 좀비 눈알 튀어나온 좀비! I 쳐버리죠 y 쳐버립시다 난니 스타일이 마음에 드는구나 좋아 일단 좀비는 뭐다? 좀비는 헤이샷이다자 나는 작은 놈을 제가 큰 놈을 맡을게요 k e your style. I'm not sure if you l 가자. 그러면, 작은 놈을 내가 맡기로 했어. 나는 망치. 너는 커터, 저, 저 칼을 뭐라고 하지? 어... 저는큰 칼. 여기 헤드샷을 한번 딱 날려주고, 한번 갖고 절대 안 되지. 한번 갖고 안 돼서 두번째... 뽑아, 뽑아. 어이구. 어이구. 뽑아, 뽑아. 뽑아서 이쪽으로 그렇지 제껴서 뽑는 거야 오른쪽으로 뽑아 뽑아 좋아 아 왠일 원샷이니 이야 얼굴 좀 시작했다 얼굴 좀 시작했어요 세수야 되겠지 건너가자 이 다리를 건너가면 집이 한채 나오거든요 거기로 가야 돼요 오버 더 브릿지 다리를 건너서 도전 과제를 달성함 클레멘과 루크가 다리를 건너고 있어 클레멘과 루크가 다리를... 어 좀비 역시 있지, 좀비 좀비, 빠질 수 없는 좀비 뒤에도 있다 헤드샷으로 하나씩 상대하면 될것 같지? 뒤에 온다 어... 진퇴양난 괜찮아, 3대2 정도는 괜찮아 일단 한 놈씩 처리하자고 뭐. 가만있어 봐만 잠깐잠깐 내가 여기 상대해될야 치사하게 니가 저기 거기서 오, 내가 오, 어오오 오. 잠깐잠깐 괜찮아괜찮아 일단 저 좀비를 끊내자패디션 잠깐만잠깐잠깐 뭐 어떻게 하라고 어. 손 내밀어 봐안되겠네데안되겠네데 위쪽 아, 어, 좀비 헤드샷 가능해. 아, 다리 일단 찍어. 다리를 관절을 찍고, 어? 머리를 한방... 어, 한 방! 헤드샷을 날리기로. 한 방으로 될까? 자, 뜯어야겠지. 잘안 빠져. 찍고 난 다음에, 뜯어내 끼고, 오, 빠진다, 빠진다. 오, 조심해, 조심해. 클레멧 조심해. 자, 그리고, 옆으로 피하고, 무빙. 아, 무빙 좋았는데. 무빙 좋았는데, 망치는 떨어졌어. 아래로 숙여, 숙여. 숙이고, 절체절명이 위기. 올라가야 돼, 올라가야 돼, 올라가야 돼. 옆으로 옆으로 빠지고 사이드로 빠지고 좋아. 좀비는 무빙으로 피하면돼요 느리기 때문에 무빙으로 피해주고 저걸 하나 집어들고 칼을 집어들고 좀비는 뭐다? 헤드샷이다, 헤드샷이다. 어, 얼굴 맞췄네. 한번더 좋았어, 좋았어. 잡아서 빼야 돼, 잡아서 빼야 돼, 잡아서 뺍시다. 오나이샷 역시 클레멘타 있는 강한 여자야 자 그리고 아저씨를 구해야겠지 잠깐잠깐 잠깐. 좀비를 먼저 때려야겠지 좀비를 얘가 방해를 하니까 좀비를 먼저 끝내고 오오오 안돼안돼안돼 돼, 자구해자 구하자 좋았어 좋았어 다 올라왔어 다 올라왔어 잘했어, 루크. 루크 잘했어요. 됐지. 야, 우린 한 팀이야, 클렘. 잘했다. 자, 지금까지 좀비 다섯 마리 잡았어. 대단한 성과. 어 다리가 엄청 길어 보이는데, 클레멘타인 어디를 보는 거니? 있으면. 카버? 카버인가? 총 들고 있는 것 같은데. Just play it cool. You do the talking. What? Why me? 왜 나한테 말을시 거야? 아, 어, 그렇지. 내가 말하면 쏘지 않는다 이거지. 저 사람 카버 이름이요 아닌 것 같아. 카버 이름은 아닌 것 같아. Who are you? 어, 물어보는데. I'm Clementine. I'm Clementine, and this is Luke. 아 이전 내용은 방금 시작했는데. 어, 이전 내용은 우리 그룹이 그 어떤 카버라는 나쁜 악당을 피해서 지금 도망가고 있어. 그래서 기찻길을 건너고 있어요. 어, 나말 씹었다. 어떡하냐? 말 씹어버렸어. 그래서 지금 도망가는데 이길 앞에 사람을 만난 거야. Huh. You don't look like assholes. Are you assholes? 개자식이라고 물어보는데, 어, 전 개자식이 아니에요. I'm not an 어, 웃음 웃음 좋아. Like 야 헤어스타일, 아 헤어스타일 아니구나, everyone 후드티구나. Everyone yeah. Did you Did you see Krista? Krista? Maybe. Really? 크리스탈을 봤다고? 오 I 오. Mean, oh. oh. like 우리 꼬라지가 말이 아니네요 야 음식 준대 well, uh, nice <laughs> 이상한데 no catch. 과도한 친절은 항상 독이 숨어있습니다 베인 할아버지 죽었지 hey, no 베인 할아버지 좀비한테 물려가지고 변해서 좀비한테 like 죽었어요 제가 이제 이 워킹데드를 하다보니까 관상을 보게 될줄 알게 됐어 어닉닉 오지마 아니야 아니야 야너 깝치면 데돼닉 가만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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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쏘지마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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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헐 도움이 안돼 닉 도움이 안돼 진짜 아 최악이죠 최악이죠 아니, 아니, 야선봉선봉으로 우리, 루크하고닉만 아니, 루크하고 우리, 여자, 클레미타임 온거에요 뒤에 you 있어 o 대체 왜 성공해? t s h o o 멍 w 해 a 이이 도움이 안돼 항 s t h 에서 도움이 안되는 사람이 한 명씩 있죠 아마 우리가 얘네들을 죽였으니까 아어 h e 이제 사람 들이 우리 를적 으로, 여 기면, 안되 는데 어스트레인저 도전 과제 를달 성한 우리 한테 우호 적이 었 는데, 모두 진정 하 세요. 아저씨 들, 어른 들이 왜 이렇게 싸워？아, 모르겠어, 모르겠어. 가장 중도 h 대답이지? Way, yeah, Look, I, I you, Nick, 야, 겁나게 싸우네 또. 역시, 역시 사람이 말하면 갈등잼, 갈등이라는 재재미 있지. 지 명사수 s t b 주 t you were right there. But in a way, you could have hit o n 자 의사 아저씨가 루크한테 얘기를 하자고 하네. 뭔가 뭔가를 낌새를 눈치챘나? 저 여자분도 이제 곧 출산을 할것 같죠? 좀 있으면 출산할 것 같아. 의사 아저씨, 의사 아저씨 딸이 있어. 저기 오른쪽 아래에 있죠. 어, 여기 있잖아. 오른쪽 아래. 음식이 없어 이제. m i n i n g it out? Maybe we spend 어, the 내가 갈게 갔다 올게. Sure. 그 정도는 해드릴 수 있지. Thanks, 야 친구 우리 같이 갈래? 같이 갈래? 잠깐만. 엘빈과 레베카. 식량을 찾기 위해 경비초소를 탐색하세요. 레베카, okay? right. <laughs> 레베카 표정이 안 좋아. <laughs> 출산을 앞두고 있으니까. Okay. 자, 어, 이 경비초소 잠깐만. 아, 도움이 안 되는 지금 현재로서는 도움이 안 되는 일. 힘내라 그래도. 니가 무슨 큰 잘못이 겠냐도우려고한 건데. 괜찮아. 난나 이해한다. 루크하고 니크하고 사이가 안 좋구나. I remember when he o l d me on his big plan. 옛날에는 루크 말을 잘 들었었는데 지금은 어, 사이가 안 좋은 것 같아. 같이 사업을 했대 루크하고. 내가 루크 같으면 좋겠다고 생각했지. 항상 역동적일 수 있으면 루크를 부러워했어. 선망의 대상이었는데 아이 친구가 루크를 약간. 그 시기하기도 하면서 시기하기도 하면서 약간 선망하기도 하는구고요 제일 안발랐지 제일 안발랐어요 약간 도토리 머리가 그리워서. 정말로 좋은 사람 같았잖아. 음식을 준다고 했으니까. maybe i am losing it. i don't

말안 하기를 뭐, 그래요. 뭐, 선의 거짓말? 이건 선의 거짓말이야. 자, 들어가서 음식을 찾아보자. 안에 좀 깨끗한데? 약간 깨끗해 보이는 내부. 들어가보자. 오호라, 오호라. 가만있어 봐. 여기 꽤나 깨끗해 보이는 빈 강통이 있군. 훔쳤는데 고맙다고 도둑한테 선의 거짓말을 한 거예요. 선의 거짓말. 여기서 근데 내가 훔쳤다고 하면 뭐야? 좋을 일이 없잖아. 모를 수 있는 일인데 좀 찔리긴 한데 어쩔 수 없어. 이거 아까 떨어진 남자 있죠. 그 사람한테 여기 키가 있을까? 분명히 여기 안에 음식이 있을 것 같은데. 그 사람이 땅으로 저기 떨어져 버렸잖아, 물 속으로. 오, 좋은 칼리야 나이스, 득템, 파밍. 칼을 얻었죠. 서바이벌 라이프를 얻었습니다. 그리고 보자, 여긴 뭐가 있지? 가니 침대? 아, 그 사람 혼자 있었나 보다. 일행이 없었나 봐, 가니 침대 보니까. 라디오. 야, 득템. 라디오. It's dead. 어, 배터리가 없나? 배터리가 없나봐. 가만있어봐. 이거밖에 없어? 설마 이 방에 이거밖에 없다고? 이쪽에. 어! 열수 있어. 가만있어봐. 비집어 열기. 득템한 나이프를 갖고 한번 열어보자. 돼? Q가 나오니까 되는 것 같은데? 좋아좋아좋아 오호. 좋아, 좋아. 나이샷. 나이샷. 켄. 통조림 두 개. 어, 통조림 i m t u n i m a n I thought we had a bad. Look at this dump. 이 o 봐 got bad shit. g u e s s he did have food. And fuck Nick. Nick's lost a lot of his people, that's for sure. Nigger d o e n give him any chance o Give him a break. 그래, 제정신이 아니잖아. 네, 좀 봐주러 그렇구나. 가자. 많은 사람들이 그러죠 꼬마치고는 너무 성숙한 대답이다. 어, 꼬마치고는 너무 성숙한 대답이야. 야, 이거 어린이들 먹는 거 아니야? 어린이들 먹는 거 같은데. 애기, 애기 복숭아 피, 피치, 피복숭아 복숭아, 아, 복숭아 맛있는데, 아니, 아니, 아자 보자, 보자. 보자, 보자. 그니전체아 결정해야 될문니지신아한게 음식을 어니게 구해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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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비가 드글 드글 하기 전에 쌓아 뒀던 그런 통조림들이에요 이거는 원래 있었던 거 집에 사놓잖아 통조림은 안 썩으니까 거의 보면 지금까지 통조림만 발견했어 좀비? 어 대박 다리를 끊어야겠어 다리를 끊어야 되겠다 너무 많이 온데 어, 좀비대.